안녕하세요, 한별입니다. 제가 오늘 할 것은 뭔 게임인지 모르겠네요. 근데요, 제가 오늘은 저는 조정을 안 할 겁니다. 저는 조정 안 할 거예요. 네. 뭐야? 이게 아닌가? 이건가? 이거야, 이거. 이거야. 그리고 이게 이겁니다. 4까지 있네? 일단 3부터. 안 돼! 안 돼! 더 들어가야 돼. 오, 맞아. 자, 스타트. 그냥 지켜보기만 하겠습니다. Wow, wow, wow. Wow! 내 과연 누가 이길지. 아, 다리 맞습니다. 이거 과연 결과는. 아! 이거 다시 보기 한번 가볼까요? 와, 뭐야? 어디 맞은 거야, 도대체? 어디 맞고 죽은 거야? 어디 맞고 죽은 거야? 뭐야? 진짜 미스터리다. 어? 진짜 이거 애매한데? 잘 안 보여. 발 맞고 죽은 것 같은데. 오, 발 맞고 죽었다. 발 맞고 죽은 걸로 판독. 자. 아우치. 오, 피했어. 점프로. 오, 잠깐만. 뭐야. 야, 니 팔. 너 팔 꼬였다. 너 팔 꼬였어. 너 팔 꼬였어. <laughs> 이거 너 팔 꼬였어. 야, 괜찮냐? 야, 너 죽었다. 와, 괜찮냐? 아니, 언제 팔이 꼬인 거야? 와, 그냥 팔이 꼬였어. 아무 작전 없고. 다시 플레이. 와, 피하네, 이걸 또. 또 떨어져, 또 떨어져, 또 떨어져. 오! 제 칼 없어지고, 아이, 총 없어지고. 뭐야, 왜 죽었어? 왜 죽었어? 어? 왜 죽은 거야? 아니, 팔 때문이야? 아니면 머리야? 팔, 머리? 어떻게 된 거야?
어떻게 된 거야? 팔이야? 팔? 팔? 머리? 팔 머리? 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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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? 팔? 머리? 팔, 팔, 팔? 팔? 머리? 팔 머리? 팔? 아니 머리? 팔? 머리? 판독해주세요. 동건님 판독해주세요. 팔 머리? 팔 머리? 알았다고 팔 머리? 팔 머리? 알았다고 팔 머리. 방구 끼시면 어떡해요. 팔 머리? 아니 말했잖아.
죄송합니다.
팔 머리? 팔 머리? 팔 머리? 팔 머리? 팔 머리! 판독해주라고 이 박찬웅. 팔 머리! 팔 머리! 팔 머리? 그냥 죽은 것 같은데? 총에 맞아 죽은 거야? 그럼? 부딪히지는 않은 것 같은데? 팔 머리! 팔! 안 돼? 그럼 팔이 빨개져야 되는데. 8, 8, 8, 8, 8. 이사말로 no no! 이사말로 끄는. 박찬웅아. 박찬웅. 뭐야? What? 박찬웅! 박찬웅 나갔냐? 박찬웅! 왜 이렇게 빨라? 좀 느리게 좀. 너 군대 동아리야? 어? 박찬웅 너 군대 동아리냐? 박찬웅 나 군대 동아리. 아, 알았어. 아, 또 초대장 써야 돼. 입학 축하장. 아, 어제 겨우겨우 다 썼는데. 끝! 아! 아! 뭐야, 왜 이렇게 쉽게 끝나? 다른 맵. 여기, 그냥 이거는, 이렇게 막, 모든 거를 다 마지막으로. 모든 것을 다 마지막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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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으로 플레이, 아야! 아니! 괜찮아.
뭐야? 뭐야? 바닥에 가시 있지 않았나? 뭐야? 뭐야? 왜 갑자기 이상해졌어? 어메! 음메!
와, 이거 새로운 맵인데?
네, 그럼 오늘 동건님이 영상을 좀 도와주실 거예요. 아야, 아프겠다. 네, 동건님! 파란색 하세요. 네, 저는 못했는데, 이게, 잘 죽으세요. 네. 아, 뭐야.
뭐야, 이 맵 어떻게 들어왔어?
아우치.
이거 새로 업데이트 됐나봐.
아우치. 아우치. 아, 나이스. 아, 동건님 그냥 모른다고 나갔어요.
아우, 몰라.
아니, 뭐가 제발. 아니, 뭐가 안 돼. 뭐가. 말을 해. 너랑 하자고? 너랑 어떻게 해? 너랑 그럼 지금 만나야 돼. 박사님 내 말 들었냐? 아, 내 친척.
동근이랑 무슨 상관이야? 오빠 이 노래 기억나지?
내가 이거는, 안 돼! 그냥 나는 초록색만 조정할 거야. 파란색이 죽을 것 같은데, 곧? 나 그냥 안 부딪히고 그냥 중간에만 있으면 끝이잖아. 저 그냥 죽어. 아. 네, 안 돼, 부딪히기 싫어, 니랑은. 안 돼, 가시도 싫고. 알았다고. 안 돼, 안 돼, 해주셔, 해주셔. 안 돼, 떨어진다. 아야, 내 다리. 니 다리. 니 다리. 니 팔. 니 다리. 니 다리. 니 팔. 니 다리, 내 얼굴. 아파. 가만히 놔두자. 이게 내가 기울리면 그쪽으로 기울리는 건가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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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니 팔. 아, 니 팔. 아, 니 팔. 니 얼굴, 내 얼굴, 니 팔, 내 얼굴, 니 팔, 니 다리, 내 팔, 니 다리, 내 팔, 내 다리. 니 팔. 니 팔, 니 팔? 니 다리? 니 팔? 아이고, 내 다리. 아이고, 내 다리. 오, 방어해줬다. 근데 왜 또 날라가? 아이고, 내 다리. 아이고, 내 팔. 터졌다. 이건 다 죽을 수밖에 없어. 플레이! 플레이! 그냥 이거. 와, 이거, 오, 다리는 안 찔렸어. 아니, 팔, 얼굴. 아, 머리는 머리끼리 부딪혔어. 오, 뭐야. 이거는 파란이도 이제 죽어.
뭐야, 설마 살아? 설마. 죽을 수밖에. 봐봐. 봐봐. 다시 한 번 더 큐. 그냥 떨어지면 여기선 무조건 다 죽을 수밖에 없어. 안 죽으면은 참 이상해. 아니야, 살을 수도 있다 계속. 뭐임? 얘 죽어 이제. 곧. 아, 끝났어. 다시 큐. 이거는 누구나 다 죽을 수밖에 없어. 싹 다 죽어. 이번이 마지막 판. 봐봐. 누가 먼저 죽을까 그 대신. 근데 이게 초록색이 먼저 죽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이렇게 되면 초록색이 계속 밑으로 내려가긴단 말이야. 그럼 초록색이 계속 질 수밖에 없고 계속 그렇게 되지. 아이고야, 아이고야. 아. 오! 파란색이 줬어. 오, 근데 둘 다 같이 죽었네. 이번 영상 끝!
여보, 나 드라마 지웠어.
응? 이건 진짜 뭘 눌러야 되는지 모르겠다. 설정? 아닌데. 아, 설정. 정렬.